네, 안녕하세요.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. 2019년 2월 14일 목요일, 옵션 만기일이면서 발렌타인데이네요. 네, 퇴근길 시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옵션 만기일 영향력으로 변동성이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커지진 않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장중에는 좀 무난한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보시면은, 자, 장중에는 오늘 결론적으로 마감에 쭉 끌어당겨 가지고 1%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, 코스피가 분봉으로 30분봉 정도 보게 되면은 무난했죠. 중간에 조금 밀려 있다가 이 구간에서 좀 청산할 것들이 있었겠죠. 약세 구간에서. 그리고 나서 오후장이 갈수록 점점 점점 낙폭을 줄이고 플러스 전환이 되더니 결론적으로 장 막판에 확 당겨 버렸습니다. 네. 기관 매수세도 좀 들어왔고 무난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지수는 양호했죠. 거래량이 좀 늘면서 기존에 돌파 못하고 이제 저항받았던 부분에서 거래량이 늘면서 양봉을 하나 만들어 줬네요. 네, 코스피는 만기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모습을 보였다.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오늘도 선물을 매수를 했어요. 그러니까 수급 자체는 괜찮았습니다. 기관이 매수를 해주고 외국인은 선물을 매수해주고 기관은 주식 매수해주고 호흡이 잘 맞았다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무난하게 강보합권보다 조금 소폭 강세 정도로 마감했다. 740포인트 정도가 1차 목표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구간을 살짝 넘어왔어요. 2포인트 정도. 740포인트에서 약간 넘을 수는 있겠죠. 요 구간까지 봐도 740에서 50 사이 정도로 볼게요. 이 사이까지 그냥 왔다. 그러니까 목표치에 일단은 다 온 거예요. 코스닥도 1차 목표치는. 네, 개별 성향이 강하니까 더 치고 갈 수도 있다. 하지만 제가 생각한 1차 목표치는 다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당분간은 좀 미중 무역전쟁 부분이 합의가 약간 지연될 수 있다. 요런 얘기도 말씀드렸죠. 2월 안에 나와야 되는데 3월 1일까지니까. 그래서 저는 3월 달에 나올 것 같습니다라고 휴전 선언을 하자마자 말씀드렸죠. 2월 안에 나오면 제일 좋은 거고, 3월에서 1, 2주 정도 유예기간을 갖지 않을까 싶다. 이게 중국에서도 쉽게 다 벌거벗고 다 내줄 수는 없다. 이런 얘기를 꾸준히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지금이 좀 혼돈의 시기인 것 같아요. 2월 중순인데 지금부터 한 보름 정도가 굉장히 혼돈의 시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은 뉴스도 나올 거고 안 좋은 뉴스도 나올 거고, 그러면서 등락을 계속 거듭할 것 같아요. 지금 당분간은. 그래서 만약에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좋은 소식이 들리면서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좋은데, 이 구간에서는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상승하면 좋은 거고, 크게 기대하기보다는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서 종목을 담아놓고 좀 기다리는 구간으로 좀 여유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당분간 한 보름에서 한 달 사이 정도는. 그래서 너무 급하게 보지 마셔라. 지금 당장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제가 1월달 그리고 12월달부터 1월달까지 간혹가다 한 번씩 언급해드렸는데, 지금 문장을 하나 띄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중심이 되는 섹터는 4차 산업혁명 관련주, 그리고 제약바이오주, 그리고 남북경협주, 요 세 가지 섹터다. 이거는 이제 귀에 못이 박히게 들으셨죠. 이 중에서 1월에는 제가 제약바이오가 쉬어야 한다, 이런 말씀을 드렸죠. 1월 초까지는 괜찮았는데 언제부터? JP모건 헬스케어 끝난 다음에, 헬스케어 컨퍼런스 끝나고부터 재료 노출로 좀 쉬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2월에는 남북경협주는 최근에 말씀드린 거죠. 조금 더 갈 자리는 있다. 하지만 쉬어라. 왜냐면은 그거 조금 노리다가 잘못해서 역으로 걸려요. <laughs> 역으로 손실이 날 수 있다. 경협주보다 차라리 1월에 쉬었던 바이오 쪽으로 집중을 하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2월에는 바이오 그리고 5G를 중심으로 봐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. 그리고 제가 12월하고 1월에 조금 느리지만 앞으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는 부분입니다. 5G가 상용화가 되면은 발전 속도가 날 수밖에 없는 분야로 자율주행차 쪽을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좀 느릴 순 있지만 앞으로 저는 꾸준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게 이제 스마트팩토리 이쪽으로 말씀드렸는데, 오늘 요 스마트팩토리 쪽에서 이제 에스엠코어, SK 쪽이죠. 이거는 에스엠코어가 이제 뭐 수주가 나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한 78억 정도 공급 규모가 나왔어요. 계약이 나오면서 이제 뭐 지난 매출액이 한 10% 넘는 10.81% 정도 되는 규모의 공급 계약으로 오늘 급등이 나왔다. 그래서 이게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관심 가져볼 섹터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에스엠코어가 기존의 저항을 어제도 좋았었고 오늘은 아예 뚫어내는 장대 양봉이 나왔죠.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래량도 좋고, 그래서 뭐 한 11,000원만 이탈 안 하면은 그냥 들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. 보유자분들은 조금 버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꾸준히 들고 가는 게. 그동안 워낙 <laughs> 많이 밀어내렸잖아요. 반토막이 났으니까, 반토막도 더 났으니까 밀어내렸다. 이제 조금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조금 편안하게 좀 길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종목하고 같이 볼 만한 종목으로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도 지금 아예 바닥에서 지금 기어다니다가 이제 슬슬 꼬리를 말아 올리고 있죠. 보시면은 같이 볼 종목으로 알에스오토메이션, 요거는 앞으로도 꾸준히 여러분들이 뭐 로봇 모션 제어라던가 뭐 에너지 제어 장치 뭐 등등 뭐 산업용 제어 솔루션 쪽에서는 기술력이 좀 탁월한 그런 이제 업체니까 관심 가져볼 만할 것 같아요. 이쪽도. 그래서 스마트팩토리 쪽도 이제 슬슬 관심을 가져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뭐 얘기했고, 또 포스코 ICT 같은 경우가 같이 볼 수 있겠죠. 요거는 최근에 뭐 그렇게 엄청 강하진 않았어요. 그런데 뭐 어제 오늘 해가지고 이제 뭐 에스엠코어의 영향을 받았겠죠. 그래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장하고 똑같이 움직였어요. 중간에 좀 밀릴 때 같이 밀렸다가 마지막까지 이제 꼬리를 달고 저점 매수세가 나와준 모양. 그럼 가능성은 좀 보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포스코 ICT랑 이제 RS 오토메이션까지 뭐 같이 한번 보실 수 있는 뭐 요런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은 좀 느리지만 앞으로 관심 가져야 될 분야이지만 당장은 아니고 관심 종목에만 넣어놓고 보세요라고 제가 한 두 달 정도 <laughs> 걸린 것 같은데 12월부터 관심 종목에만 넣어놓으세요. 언젠가는 움직일 텐데 당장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세요 했던 종목들입니다. 그래서 에스엠코를 바로 못 잡으셨을 거예요, 대부분. 그러니까 요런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나 포스코 ICT 같은 경우를 이제 슬슬 한 주 한 주 모아가 볼 만한 투자의 개념으로 바닥권에서 중장기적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 좋아질 수 있는 분야 중 하나라고 봅니다. 4차 산업혁명 중에서 공장 자동화. 이게 실업률에는 굉장히 <laughs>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. 공장이 자동으로 돌게 되면은 관리자 일부 빼고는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잖아요. 대신 이제 기업 자체에서는 처음에 솔루션 비용이라던가 이런 관리 비용이라던가 장비 비용 같은 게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지만 노조 문제라던가 사람을 채용해서 이제 임금 문제라던가 여러 가지는 좀 나아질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앞으로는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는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. 대신 그에 비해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실업률 분야에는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겠죠. 그래서 정부에서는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언급을 많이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스마트 팩토리를 강하게 키우겠다라고 드라이브를 걸면은 실업률 쪽은 아예 포기를 해버리겠다라는 말과도 별 차이가 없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정부에서는 못해도 기업 자체에서는 앞으로도 계속 꾸준하게 투자를 많이 하게 될 겁니다. 에스케이에서 관심 갖고 이렇게 대기업들에서 관심 갖고 포스코 ICT도 대기업이죠. 대기업 계열사에서 이렇게 다 관심 갖고 진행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앞으로 기업에서 투자를 많이 하겠고 지금도 이미 많이 하고 있고 계속 꾸준히 발전할 산업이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런 쪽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쉬고 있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움직이기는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관심 이쪽은 분야가 워낙 넓으니까 다음에 아예 다시 한번 날짜를 잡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게요. 기존에도 제가 자율주행차 이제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죠. 지금까지는 <laughs> 자율주행차는 거의 그냥 맛보기고 가짜다. 진짜 자율주행차는 아니다. 앞으로 5G 시대가 와야지 진짜 자율주행차가 나오고, 제가 생각하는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센서로 감지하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아예 1km, 2km 뒤에 있는 움직이는 물체들이나 생명체들이나 이런 걸 미리미리 감지해서 알려주고, 센서 같은 경우는 보조하는 역할 정도? 그 정도 역할이 되면은 완벽해지지 않을까 싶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그거는 앞에 자율주행차 치면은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그 관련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같은 경우 이게 인터페이스가 좀 달라졌죠. 제가 사용하는 HTS 증권사 쪽에서 문제가 있던 건지 아니면 저희 집이랑 이렇게 통신 호환이 안 된 건지 오늘은 좀 문제가 좀 있어갖고 그거 계속 업데이트하고 뭐 하고 하다가 결국 안 돼가지고 다른 증권사 HTS를 켰습니다. 그래서 약간의 혼동이 있었다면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하루 이틀이면은 해결이 되겠죠. 보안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안 된다고 계속 나와가지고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습니다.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평소 쓰던 것과는 좀 다른 HTS로 해서 짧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스마트 팩토리 분야 쪽을 여러분도 관심을 갖고 보시면은 이제 슬슬 좋아질 타이밍이 온 것 같다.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일찍 일찍 끝내겠습니다. 발렌타인데이니까 여러분 좋은 초콜릿도 드시면서 좋은 달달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